시작.
네.
이제 바로 위로 올리는 동작이나 이거 이거 여기서 아파요.
어, 어.
이게 이제 뒤로 돌리는 동작이나 밖으로 이제 외전하는 동작이 안 돼, 안 됩니다. 이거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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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 이게 견관절 인대가 유착, 유착이 돼요. 이게 돌같이 굳어 있어서 어, 견관절은 내외전되어 있고 견관절은 활동 시에 이게 붙잡고 놓아주지 않으니까 이게 기능장애를 일으킵니다. 자, 여기 딱딱하면서 아픈 느낌 요거 요거 이거 이거 어, 좀 겉, 겉에서부터 굳어 있어 갖고 지금 딱딱하게 겉에부터 어이치 어 들어간다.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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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잊어보있어. 어허. 자, 됐어. 자, 여기 이제 딱딱한 느낌. 자, 천천히 뚝뚝뚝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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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어지는 느낌이지.
어우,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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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떨어지는 느낌, 뜯겨 나가는 느낌이죠. 어이치. 어, 뚝 이제 천천히, 어, 편하게 뚝뚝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뚜둑뚜둑, 어우, 툭툭,
이게 딱딱한 느낌 있어.
네,
우두둑 우두둑. 요치 좋다. 아이, 시원한 느낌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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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 느낌도.
와, 예, 예, 예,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어, 떼어지는 느낌 좋아.
예, 툭툭,
우뚝 뚝 뚝. 어, 이제 떨, 떨어지는 느낌. 우두둑 우두둑 뚝 뚝. 자, 딱딱하면서 이 골아대 갖고 우두둑 우두둑. 뼈같이 딱딱한 느낌. 요거예요.
예, 예.
오우치, 골성구축. 이게 이제 천천히 편하게. 어, 좋다. 이거 시원한 느낌도 좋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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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어, 어, 좋다. 뚝 또 떨어진다. 잘 나오네. 약간 심부 들어갈 수도 있고.
자, 좋아. 오, 좋아. 이쪽, 이쪽, 이거, 이거. 좋았어, 좋았어.
아,
뚝, 뚝, 뚝. 아, 떨어지는 느낌. 이거 떼어진 느낌. 뜯겨. 아, 뜯겨 나간 느낌, 이거. 뜯겨 나가는 느낌이죠.
네,
좋아, 좋아, 좋아. 떼어지는 느낌. 우두두, 우두두. 이거, 이거, 이거. 좋아. 우두두, 우두두. 야, 깊이 또 심부로 들어온 것 같은데, 그냥 천천히. 오, 이거, 이거. 우, 욱신, 욱신해.
네.
조금씩 욱신하지, 이거. 약간 부드러운 척해서 욱신, 욱신하고. 자, 이거 심부. 어, 깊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깊이, 아, 위에 거 다 뚫고 들어왔어. 야, 딱딱한 느낌이야. 뚝, 뚝. 야, 우두두 되냐.
툭툭.
우두두, 우두두. 이거 떼어지는 거야. 떨어지는 느낌.
네,
아, 뜯겨 나가. 아, 뜯겨. 뜯겨 나가는 느낌.
네,
편하게. 아, 천천히. 그리고 저, 편하게. 어이구, 이거 그냥 시원한 느낌 들 수 있는데, 그냥.
예,
심부에서 이거 우두두, 우두, 우두두. 이거, 이거. 틱, 틱. 요거 약간 끼어 있는 거고. 우두두. 요거 심부에서 우두두 좋아.
네,
이거 떼어지는 느낌. 이거 떨어지는, 뜯겨 나가는 느낌.
예,
아, 저 시원한, 시원한 느낌도. 어이, 좋아, 좋아.
예.
이거, 이거. 아, 저 찝어, 이건.
음,
우두두, 우두두. 그렇지. 뚝, 뚝. 자, 우두두. 어이구, 떼어지는 느낌. 떨어지는 느낌. 아, 뜯겨 나가는 느낌. 이, 이, 이 느낌은.
오우,
여기, 여기. 어이구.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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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둑. 어이, 좋. 천천히, 편하게. 어, 어이치. 우두둑. 이거 떨어져 나간다. 이거 봐, 이거.
음,
이거. 어이구, 이 소리.
야,
아, 좋아. 떨어져, 떨어져. 어, 뜯겨 나가는, 뜯겨져. 심한 오십견이 왔는데, 한번 침 맞기 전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고요.
네.
자, 위로 한번 올려보자. 오, 무지개 올라가네요, 지금. 어, 저, 저, 저 올라갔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까보다 조금 더 올려주세요.
어, 편해졌어. 무지개 편해졌어. 어, 어, 예. 좋아, 좋아.
예.
어, 진짜. 그리고 돌려보자, 한번. 잘 들어가지.
어우, 아까보다, 예.
외전, 잘 들어가, 잘 들어가죠. 엄청 잘 들어가, 이제. 어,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그거 참 신기하네요, 이거.
어, 이제.